이사야 변론 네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이사야 4장을 통하여 시온의 아름다움에 대해서, 여호와의 싹에 대해서, 칭성과 청결 역사에 대해서, 거룩한 특별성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은 3장과 같이 부패한 시온이 망할 때 남은 자들의 형편을 말한 것인데요. 원죄와 잘못들의 해결보다 거룩하다 칭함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새 시대에 축복받을 사람은 칭의를 받은 사람이 죄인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믿어서 의롭다 칭함을 받은 것을 칭의라 그러죠. 그래서 몸과 영과 혼과 몸이 거룩하게 돼서 거룩하게 된 사람들을 거룩하다 칭함을 받는다 그러니까 칭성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런 자들 하나님께서 절대적인 보호와 인도 속에 양육을 받아서 죽지 않고 새시대가고 죽지 않고 별성천하는 이러한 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인데요. 빼앗겼던 에덴동산을 다시 찾아주니까 이런 날이 반드시 와야 되겠죠. 죄 때문에 사망이었고, 죄 때문에 에덴동산에서 쫓겨났고, 죄 때문에 우리가 재앙을 받아서 이렇게 살고 있다면 이제는 그런 죄가 해결되는 날이 오면 모든 것이 이제 원상 회복되어서 깨끗해지고 아름다워지는 때가 온다는 것을 말하니까 얼마나 소망이 넘치는 겁니까? 이것이 하나님께서 인간을 사랑하는 그런 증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4장 1절입니다. 그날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 떡을 먹으며 우리 옷을 입으리니 오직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칭하게 하여 우리로 수치를 명쾌하리라. 그래서 좀 생소한 말씀이 나오죠. 이 남은 자들은 살아서 새 시대 가는 성산 축복을 받을 사람들 얘기했는데요. 이것은 또 사람들이 오해를 해서 타락하는 그런 계기를 삼는 사람들이 많죠. 이거는 탈선된 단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있을 수 없는 것 중에 하나가 뭐라 그럽니까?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이래서 뭐 어떤 사람들은 심지어 한 남자가 일곱 여자하고 살아도 된다, 이래서 이렇게 해서 또 자기 아내를 두 명, 세 명 이렇게 두는 사람들인데, 이것은 아주 잘못된 말씀 적용인 것이죠. 이것은 그렇지 않죠. 기독교는 거룩하고 깨끗하게 되는 것이 아니면 그거는 탈선된 단체입니다. 하나님은 진리의 신이고 거룩한 신이고, 그런데 타락한 모습으로 인간을 인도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죠. 이건 여러분이 잘 아셔야 됩니다. 여자 일곱을 데리고 산다는 말이 아니고 남자 이름 아래 여자가 영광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치리권을 가진 왕권은 남자에게만 있기 때문에 왕권을 누리되 남자의 이름 밑에 반열을 이루어 영광을 받게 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또한 부활 승천하게 되는 사람들은 남녀관계가 필요 없는 그런 몸이거든요. 육적으로 살 때나 남녀관계, 부부관계가 필요한 것이지, 이게 우리가 거룩하게 돼서 이제 변화승천하는 사람에게는 예수님처럼 시공간을 초월하는 몸이 된 그런 사람들은 남녀와의 관계가 별로 필요가 없는 내용, 그런 시대입니다. 그걸 우리가 또 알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마치 그냥 다윗 왕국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다윗의 왕권의 영광을 누렸던 것처럼 이렇게 이제 변화성도 중에서도 남자 여자가 있는데, 남자는 직접 실권을 가질 수가 있고 여자들은 그 영광의 반열에 들어가서 같이 함께 누린다. 이런 말씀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4장 2절입니다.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그 땅에서 사는 이스라엘의 피난자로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며. 그날에 그랬습니다. 세상을 심판받고 에덴 동산 회복시키는 때가 되겠지요. 여호와의 싹은 아름답다. 여호와의 싹이란 것은 하나님께서 이제는 원죄 잡은 자를 해서 거룩하게 돼서 죽지 않을 몸으로 된 몸이어야 천년 동안 천년에 죽지 않겠죠. 그래서 그 사람들을 여호와의 싹이라 그런 겁니다. 새 시대에 들어갈 사람들을 여호와의 싹이라 그랬는데 그 땅은 아름답다 그랬죠. 그래서 이것은 이제 에덴 동산이 회복되는 것이니까 에덴 동산의 축복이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아서 지금은 세상이 살기 어려운 세상이 됐죠. 많은 재앙과 피해가 있는 세상이 됐는데 이것이 다 아름다운 것으로 변화돼서 이제는 피해가 없는 이런 땅이 되니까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하나님의 본래 성품이 아름다운 신이시니까 아름다운 축복과 아름다운 인간과 아름다운 만물을 창조해 주신 것이 정당한 것입니다. 마귀의 끼임을 받아서 재앙이 오고 화가 온 것이니까 이것이 완전히 회복되는 새 시대가 온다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확실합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은 세상 어느 것보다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는 것이 이게 가장 정확한 일이고 틀림없는 일이다. 이렇게 믿으셔야 되겠죠. 이것이 하나님께서 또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새 시대의 축복이다. 한마디로 에덴 동산의 회복의 축복이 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서 그런 축복을 누리느냐? 3절 4절입니다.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에 있어 생존한 자 중 농명된 사람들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으며 예루살렘의 피를 예루살렘의 피를 그중에서 청결케 하실 때가 됨이니라. 이들이 남게 된 것이 바로 거룩하다 칭함을 받게 됐다. 그래서 영과 혼과 몸이 거룩하게 되고 죄 없는 몸이 되니까 얼마나 이제 몸도 상쾌한 몸이 되고, 그래서 거룩하다 칭함을 받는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이제 우리 죄인된 몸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믿으면 그 공로로 우리를 의인으로 취급해서 칭의를 받는다. 갈라디아 3장 24절도 그렇게 말씀했죠. 여기서는 여러분이 처음 들은 말일지도 모르겠는데 우리를 영과 혼과 몸이 거룩하게 만들어서 거룩하게 칭합니까? 칭성이다. 그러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까지 만민에게 보내는 성령은 이제는 칭의를 받게 했고, 이제는 늦은 비 성령의 역사가 여기서 말하는 심판과 소멸형을 받은 사람들은 거룩하다 칭함을 받아서 거룩한 몸이 돼서 죽지 않은 몸이 됐다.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그런 사람들 중에 이제 입맞은 자 14만 4천 명이 되면 그 사람들은 변화승천할 몸이 되어서 이제는 공중강림하시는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는 또 몸이 되고 그런 은혜를 받게 되는 것이죠. 그 사람들은 신부단장이라서 아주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이제 신부단장을 이룬 자들만 공중강림하시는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고, 그 사람들은 나중에 백마탄 군대가 되어서 지상강림하는 예수님의 이제 백마타고 뒤를 따르다가 이제는 아마겟돈에서 최종 승리함으로 천년왕국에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한다고 계시록 20장 4절에 말씀하셨죠. 그런 사람들도 있고 새시대 백성으로만 축복받을 사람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런 첫대기의 역사가 마지막에 나올 것을 얘기한 것이죠. 지금은 교단과 교파가 상관없이 누구든지 우리 주님을 구세주로, 하나님의 아들로 또 대속제물로 돌아가신 그 구세주의 피해 공로를 믿고 부활승천하심으로 사망의 권세를 이긴 분임을 믿으면 중생받는 은혜가 내린 것이죠. 근데 이제는 인간들의 첫대기에는 알곡과 죽정이를 가리게 되고 알곡 중에는 이렇게 심판과 소멸형을 받아서 핏속에 남은 원죄도 다 해결받고 이제는 또 변화승천할 수 있는 몸이 되기 위해서 일곱 영을 받게 돼서 이제는 변화성도가 되어서 공중강림하시는 예수님을 영접한다. 아무나 재림의 주를 영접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은혜를 받는 것도 귀한 일이지만 또 쉽지 않은 일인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은혜를 반드시 받아야만 새시대 와서 죽지 않은 몸이 되고 또 변화승천할 몸이 되어서 시공간을 초월하는 이러한 몸이 되는 것이지, 그런 것도 없이 무조건 호련이 되는 것은 아주 미혹된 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은혜를 받는 것을 이제 이슬담 역사를 받는다. 또 진액을 받는다. 이런 식으로 많이 표현이 돼 있죠. 그래서 지금까지는 여러분들이 이제 은사 성령을 받아서 은사 체험을 하게 되는 것이 중생받은 자의 열매고, 이제는 바로 이슬담 역사를 받아서 이제는 하늘의 진액을 받아서 이게 깨끗해지는 역사가 몸에 오는 변화로 받아야만 정상적인 은혜를 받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일들이 이제 있어야 될 것을 이제 많은 예언서 계시록뿐이 아니다. 많은 편지서에서도 이런 말씀을 많이 한 겁니다. 그래서 깨끗함을 이루어야 변화성찬을 몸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아름다운 옷을 입힌다. 그는 왕관에 상급을 줄 만한 자격을 준 것이고, 이제 기름지비와 등불준비를 한다. 등불준비는 확실한 예언의 말씀을 깨달아서 과거도 말씀대로, 현재도 말씀대로, 미래도 말씀대로 된 것을 믿어야만 등불 준비가 된 것이고, 이제는 늦은 비 성령을 받아야만 이제는 기름 준비가 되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예수 믿고 중생받은 것 정도로는 죄인을 영접할 수 없다는 것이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기름이 없어서 기름이 떨어지니까 문이 닫혀서 혼인잔치에 못 들어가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럽니까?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러분, 이 영적인 세계는 철저하게 이렇게 진리대로 되는 것입니다. 원죄 자범죄를 해결받고 또 새로운 늦음의 성령을 받아야 기름 준비가 되는 것인데, 중생받은 정도로 갖고는 이런 기름 준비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원죄 자범죄를 언제 해결받는다 그랬습니까? 제가 이사야 1장 18절 20절에 보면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될 것이요 진흙 같을지라도 양털같이 된다 그랬죠. 언제 된다고요? 완전 변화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말씀을 지켜 예배하고 호소하고 찬송하면 원죄 자범죄를 해결받는다. 그래서 주홍 같은 죄는 원죄를 뜻했고 진흙 같은 죄는 자범죄를 뜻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이래 맞죠? 여러분 에베소서 2장 1절에도 보면 죄와 허물로 죽었던 너희들을 구원하셨다 그랬죠. 주님 바로 원죄 자범죄를 다 해결받은 대속제물로 수건으로 들어가셨지만은 지금 시행은 자범죄만 해결받는 시행을 했기 때문에 영원구원을 받는 것이고, 인간 종말에는 원죄 자범죄를 다 해결되는 때가 오는데 그것은 마지막 하늘의 1300년 반 동안을 얘기합니다. 이때는 순옥배 같은 은혜로 특별한 은혜를 주어서 이제는 원죄 자범죄 해결받음으로 죽지 않을 몸으로 되고 변화성체를 몸으로 변화받는 은혜를 받게 된다. 이것이 모든 성경 언약의 말씀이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대로만 역사하시는 진실하신 하나님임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환난 재앙의 날에 이제 하나님께서 특별히 보여서 인도하는 역사가 있었죠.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애굽의 종된 삶에서 모세를 통하여 10가지 재앙으로 바로를 굴복시키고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구원을 받게 하시고 애굽 군대를 홍해에 수장시키고 광야생활을 통하여 요단강을 건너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다윗 왕국을 건설하는 그런 과정이 있었던 것처럼 이 시대에도 그런 일이 한 번 더 있을 것을 말씀하신 것이 여기에 이제는 5절 6절이죠. 여호와께서 그 거하시는 온 시온산과 모든 집회 위에 낮이면 구름과 연기, 밤이면 화염의 빛을 만드시고 그 모든 영광 위에 천막을 덮을 것이며 또 천막이 있어서 낮에는 더위를 피하는 그늘을 지으며 또 풍우를 피하여 숨는 곳이 되리라. 마치 광야생활할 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하나님의 백성을 인도했던 것처럼 이런 일이 있다 이 말이거든요. 이거는 과거에 이제는 그 애굽에서 나올 때 됐던 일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고 이것이 이제 새 시대에 갈 때 인간으로 있을 것을 얘기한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출애굽 사건은 3400년 정도 됐지만은 이 이사야 성경을 쓰는 것은 2700년 됐으니까 과거 것을 이해하는 것은 말이 되질 않죠. 이것은 인간성을 되질 일이고 우리가 이제는 세상을 심판하고 에덴 동산을 회복시킬 때 하나님의 택한 백성은 절대적인 보호와 인도와 양육이 있으므로 피해를 당치 않는다 이 말입니다. 언제든 하나님의 절대적인 천사를 통하여 보호해줌으로 새 시대에 남성 남은 백성이 되어서 이제 새 시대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거룩한 성회와 집회가 있다 이 말입니다. 이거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이고 천사가 절대는 보호해주는 것이다. 이걸 우리가 알 수가 있다. 여러분이 요엘서 1장과 2장을 보면 이제 환란이 오면 뭐라고 그럽니까? 너희들은 거룩한 금식을 정하고 몰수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 그랬죠. 그때 하나님의 응답이 오는 거거든요. 이때 하나님의 천군천사로 절대 보호해주는 일이 있어서 여기서 약속한 것처럼 단체적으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기독교 2000년 역사는 개인적으로 영혼 구원받는 시대이기 때문에 가족 중에도 구원받고 받지 못한 사람들이 나눠져 있죠. 그러나 이 첫대기 역사로서 인간 종말 역사는 단체적인 역사이기 때문에 가족적인 축복과 또 시온의 무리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역사 아래 한 무리가 돼서 단체적으로 보호받고 단체로 들림받고 단체적으로 세계 축복을 누려서 거룩한 시가 되어서 창세기 1장 28절에 생육하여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모든 것을 다스려라. 땅을 정복하라. 아담에게 축복하였던 에덴동의 축복이 다시 이루어지는 것이 천년왕국의 축복이거든요. 그 일들이 실제 이렇게 일어나는 때가 온다 이 말입니다. 이런 날이 있어야 정상이겠죠. 죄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사망이 왔고 죄 때문에 에덴동산을 빼앗겼고 죄 때문에 저주를 받았다면 죄가 없어짐으로 원상회복시키는 것이 그리스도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사랑이고 성령님의 사랑이다. 성삼위 하나님께서 완전한 사랑을 회복시켜주는 것이 세상을 심판하고 에덴동을 회복시켜서 천년왕국의 축복을 주심으로 예수님께서 만영의 왕으로 의로운 통치 시대가 오는 것이 인간 종말의 모든 예언서기록 성경 말씀의 구원의 축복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건 뭐 사람이 약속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변찮는 말씀도 약속한 것이니까 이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은 당연한 일이죠. 이걸 믿는 것을 이제 하나님께서는 의로운 믿음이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그래서 참된 믿음을 가진 자는 성경 본문대로 증거하는 이 진리 앞에 순종함으로 영원한 구원을 받고 축복을 받는 시대가 온다는 것이고, 그것은 마지막 하늘의 1300년 만에만 이런 특별 은혜 기간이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되고, 이때 1300년 만에 진리 앞에 순종치 않으면 환난에 빠져서 짐승의 표를 받게 되고, 짐승의 표를 받은 자는 대접재앙 때 이제는 고통을 받다가 아마겟돈 때 악인과의 죄인이 전멸당하는 심판이 있고, 이 세상을 재창조해서 에덴동을 회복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완성이다. 천지를 창조한 목적의 완성이다. 그리스도 나라, 성도 나라, 참으로 완전한 왕국, 천년 왕국의 축복을 이루게 되는 것을 여러분이 잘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장 큰 일이 이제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이런 집회에 참석하는 것인데, 이것은 바로 거룩한 단체가 되는 시온의 무리, 하나님 함께하는 이런 자들이 모이는 알곡된 종들과 성도들에게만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믿으셔야 됩니다. 불안간에 전산반에 이제 진입하게 되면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다시연의 사명자가 완전변의 말씀을 전하게 되고, 이 변론의 말씀의 피를 따라 오면은 원죄자들 해결받게 해서 남은 남은 백성으로 새 시대를 이루게 하는 것이 하느님의 역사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이날이 심히 임박한 때가 되어가고 있고, 그래서 우리가 기다리는 주님의 공중강림은 하시는 날은 약 2020년 정도가 되지 않을까 지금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만큼 때가 임박한 때 우리가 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진리를 잘 분별해서 이제는 요한구원 시대가 아니라 영원권의 구원을 받아서 자손 만대의 축복을 누리는 복된 그러한 종들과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